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통화 정책의 흐름 변화에 대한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한 주인데요. 잭슨홀 미팅 외에도 민주당의 전당대회, 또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 등의 굵직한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순간 크게 일탈했던 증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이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런 이벤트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반등 속도도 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한 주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휴마시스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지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자, 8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휴마시스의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급등했죠. 전일 대비 14.48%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고요. 그동안 충분히 매집도 했겠다, 한번 크게 올랐다가 조정 뒤 재차 상승하는 분위기인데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꾸준하게 나와주면서 지금 8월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물량도 다 쓸어 담은 상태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질병청에서 코로나 환자 8월 말 주간에 35만 명 정도를 예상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급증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찌 보면 지난해 최고 유행 수준이라 보시면 되는데, 한마디로 코로나 10명을 검사하게 되면 9명이 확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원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휴마시스의 주가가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고요. 특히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증이 무서운 기세로 또 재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진단키트 관련주로서 또 재확산에 대한 기대감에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진단키트가 여러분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오히려 공급을 넘어서고 있죠. 지금 생산 라인 풀 가동 됐습니다. 특히나 지금 코로나19 감염이 사실상 재유행 단계에 진입한 가운데 휴마시스가 가동률을 높여서요. 지금 진단키트 생산에 나서고 있고, 이 생산 캐파 유지하면서 진단 플랫폼 역량 강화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자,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코로나 진단키트 주문량이 워낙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 가동률 또한 최대치를 높여서 지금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 특히 이렇게 주가도 다시 한번 지금 상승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보다 일단은 우상향으로 가는 게 중요한데 지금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는 얘기겠죠. 앞으로 코로나 급격한 재확산과 더불어서 진단키트 판매량 증가할 거고, 이 정도라면 충분히 휴마 세력들 개입을 해서 할 건 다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국내 코로나19 유행을 이끌고 있는 오미크론 변이가 워낙 검출률이 증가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가진단 키트 판매도 동시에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당장이 주가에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과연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그 여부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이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그냥 홀딩 중이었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목표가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대신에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휴마시스의 휴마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 세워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요. 자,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휴마시스의 휴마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세세하게 좀 정보를 좀 보고 갈 텐데요. 지금 삼성전자, 퀀타매트릭스, 그리고 휴마시스, 특히 테마별 주식 의료기기 부분에 있어서 트렌드 지수 지금 상위권을 달리고 있어요. 누가요? 자, 휴마시스가요. 특히나 지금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휴마시스 코로나 10명을 검사하게 되면 무려 9명이 확진입니다. 그만큼 지금 원천 기술력이 지금 부각되고 있는 시점에서 휴마시스의 주가 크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죠. 지금 코로나 환자는 8월 마지막 주간 35만 명 예상되고 있는데 작년 최고 유행 수준입니다. 특히 5주 만에 약 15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아마 숨은 확진자 더 많겠죠. 더 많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엔데믹 이후에 최대 규모의 지금 확산세입니다. 특히 여름철 코로나19 유행 추세를 고려해 볼 때 8월 말까지는 이 확산세가 더 크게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지금 주식 고수 매수 3위가 바로 어디예요? 코로나 폭증 신고가 휴마시스가 지금 당당히 이렇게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제 앞으로 충분히 가동률을 높여서 진단키트 생산에 나서고 있고요. 이 생산 캐파 유지하면서 진단 플랫폼 역량 강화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캐파는 현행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진단 플랫폼은 역량 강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뭐 미국이나 유럽, 또 중국이나 일본, 또 브라질까지 판매 인증을 좀 받아서 총 54개국 89 대리점을 운영하는 등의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 이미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주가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라는 거겠죠. 워낙 지금 질병관리청도요, 지난달 코로나19 치료제 공급량을 76,043명분으로 6월 대비 100배 이상 늘렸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팍스로비드뿐만 아니라 라게브리오도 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 주부터는 약 공급을 한 주에 한 번에서 두 번 이상 늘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약국 수요에 지금 못 미치고 있고 모든 약국에서 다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일부 지역에만 보낼 수밖에 없는 바로 특정 약국의 품귀 현상까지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할까요? 핵심 정보가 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어떻게 작용할 것인가 라는 부분 미리 반영된 것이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세를 탈지라도 한편으로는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거래량을 보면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여러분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히 분석된 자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휴마시스의 휴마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드려서 여러분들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 제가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요. 제가 다 물어보신 대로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직도 더운 여름날이지만 건강 유의하시면서 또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이제 마지막 특별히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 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